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필요할지도 모르는 추천템 사 탄. 오늘은 제가 좀 묵직한 놈을 하나 갖고 왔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묵직한 놈, 느낌도 묵직한 거, 그리고 제품도 좀 묵직한 거, 묵직한 거 좋아하죠.
김밥도 묵지.
오늘은 이제 저울을 갖고 왔습니다. 예전에 추천템 할 때 타임모어 추천해 드렸잖아요.
음. 네.
그때는 이제 화이트, 남자는 뭐다?
화이트.
화이트다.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좀 마음이 바뀌었어요. <laughs> 남자는 뭐다? 남자는 여러분 블랙이죠, 블랙. 여러분, 여러분 블랙.
짜증나.
라면도 화이트 라면이 있습니까? 예, 블랙 신라면은 있지만 화이트 신라면 없잖아요. 이 말은 뭐야? 남자는 블랙이다. 어?
아, 그래서 지금 블랙으로 다 맞춰 입은 거야?
아, 눈치채셨습니까?
<laughs> 진짜 꼴보기 싫어. <laughs>
그래서 여러분 남자는 블랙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블랙으로 모자, 내 안경, 장화 좀 빌려줘요.
내 안경이잖아, 그거.
그리고 팔찌도 좀 해봤어요. 여러분. 팔찌도 이렇게 하고.
그 내 머리끈이잖아. 그 반지도 내 거잖아.
아우, 피 안 통해. 근데 아, 피 안 통해. 남자는 뭐다? 블랙. 그러니까 이, 이 밑에까지 다 블랙이 다 블랙. 하여튼 all black이. 허니가 늘 얘기한 것처럼 어떤 커피숍이 맛있나 이렇게.
책에서 내가 본 거야.
아,
에세이에서 뉴욕에 가면 맛있는 커피를 모르겠다.
음.
그 직원의 문신의 양을 말해.
그래서 저도 나름 또 저희 집 바리스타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래서 조그만 이제 문신을 좀 몸에 좀 해보았어요, 여러분. 그래서 네,
문신했어? 아, 그 뭐야?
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아, 좀 여러분 풀겠습니다.
그러면 안 돼.
어, 그리고 이거 반지도 또 아우 피 안 통해.
늘어났어.
구독 이천이십일 년에도 구독과 좋아요. 이미 구독하고 좋아요 했다고요? 여러분의 가족과 일가 친척, 그 친구, 친지 모든 분들. 아, 그럼 한번 소개 한번 해볼까요?
아, 네. 이거 스럽다. 뭐야?
제가 작년에 이제 그 타임모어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
어. 네.
어, 꿀붕한테는 소개 저거 해놓고 자기는 딴 거 갈아탔더니 정말 나쁘다.
갈아탔다.
여러분 충분히 타임모어 제품 괜찮습니다. 만족하게 쓰시는 분들은 쓰시면 되겠고요. 저는 사실상 허니가 타임모어를 선물해 줬지만 제 안에서는 그 저울에 대한 갈증이 좀 있어요. 왜냐면 저는 어릴 때부터 그 좀 저울에 대한 좀 뭐 많은 좀 상처가 있었거든요.
네.
우량아였기 때문에 저울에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예민했고, 꼭 하나 사고 싶었던 게 있는데 공교롭게도 크리스마스에 그 H님 아, 위로의 선물을 사라 이렇게 해서 선물을 사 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아카이아는 한국에서 이제 기생코리아라고 하는 수입을 하는데 제가 산 거는 정식 가격이 이십삼만 천 원, 저는 배송료 포함 십칠만 팔천 원.
음.
요거 다음에 나온 S 시리즈가 있어. 펄 S 이십육만 사천 원. 절개 샤넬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요거만 따로 살려고 해도 삼만 삼천 원이에요. 열 이백 도에도 좋지요.
찌개 할 때 거기다 넣습니까?
라면 좋지요. 라면 좋지요. 라면 좋지요.
아, 넣어도 됩니까?
예, 라면 놔도 됩니다.
이거!
예.
이거 판으로 써도 되겠다, 오빠. 탬핑판.
이 제품이 이렇게, 요거는 무게를 일 킬로그램까지만 재요.
오!
올려서 커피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굉장히 중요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드립해서 끌 때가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구입한 거예요. 돈이 정말 많으면 에스프레소용 루나도 있어요. 루나는 삼십삼만 원이에요. 루나라고 하는 제품이 괜찮고요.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해드릴 때 무게중심을 핸드 드립으로 갈 거다 그러면 이제 펄 제품을 추천해드리고요.
음.
아, 아니 나는 오, 온전히 무게를 재고 나는 에스프레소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좀 루나 제품을 추천하는데, 저는 왜 이거를 주문했냐, 일단은 정밀도와 반응 속도가 너무 좋아요. 정확하게 재어지는 것, 또 반응이 너무너무 좋다. 첫 번째가 뭐냐면 그러니까 단순 무게만 재는 게 나와요. 그래서 올려놓으면 무게가 이렇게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. 무게 모드 반응이 굉장히 빠르고 정밀도가 좋은. 두 번째는 이게 에스프레소 모드예요. 그러니까 왼쪽은 시간, 그리고 오른쪽은 무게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 모드는 브루잉 모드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커피 내릴 때 이게 굉장히 좋은 모드예요. 자동 브루잉 모드예요. 이걸 한번 누르시고 깜빡깜빡 하잖아요. 드립할 때 이렇게 얹으시고 영 점을 맞추시고 영 점을 맞추시고 이걸 한번 켜시고 깜빡깜빡 하잖아요. 추출이 시작되면 자동으로 이제 시간과 무게가 측정되어지는 그런 모드예요. 다음 모드는 무게할 때 이제 자동으로 무게를 재어주는 용기들을 얹으면 자동으로 무게가 이렇게 잡혀요. 영 점으로. 팔 그램 넣겠다 그래서 이렇게 얹으면 자동으로 영 점 잡혀요. 자동 영 점. 두 번째는 애플리케이션을 까시잖아요. 그럼 이게 연동이 돼요. 모든 데이터가 저장도 되고 공유도 할 수 있어요.
오.
불 열어보면 이렇게 연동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요게 이제 에스, 에스프레소 모드예요. 이렇게 올리면 얘도 같이 이렇게 되죠. 또 어떤 분에게 물어볼 수 있어요. 그러면 꿀봉 돈 좀 더 주고 신제품 펄 S를 구입하지. 일단 첫 번째는 펄 S는 숫자가 도트예요. 점점점으로 돼 있어요. 가독성을 제가 좋아하지 않아요.
아,
두 번째는 portafilter를 무게 재서 예, 이렇게 이렇게 재는 용을 많이 쓰는데 펄 S는 이 고무 패드가 동그래요.
받아서?
아, 이 중앙에만 있어요.
아,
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도 비싸고, 그리고 별로 큰 차이도 없는 것 같고, 뭐 이걸로도 충분히 만족하고요.
아, 아, 아.
그래서 이 제품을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고, 네, 지난번 말씀드린 타임모어 제품도 훌륭해요.
음.
그것만 돼도 이 커피 생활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그래서 허니가 저에게 선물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정을 이야기했죠. 아, 허니, 네 제품은 중고로 좀 팔겠다.
당근아!
돈으로 맛있는 고기를 또 엊그저께 먹었잖아요.
네, 네.
고기. 그 돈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어, 잘 뜯어먹, 예, 예, 저울 판 돈으로 먹었잖아요.
쩔판 돈이야?
맛있게 먹.
먹었어요.
꿀봉 돈 어디서 났느냐? 그때 막, 어, 그냥 묻지 말고 먹어라.
돈이 없을 텐데 어디서 났지?
어, 잘 먹더라고요. 그 저울 중고로 판 돈이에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저울을 뜯어 드신 거예요. 주간 써봤거든요.
벌써.
단점은 비싸다가 단점이고요.
어.
마음의 만족감은 커요. 단점이 또 뭐냐, 팔칠공에 억지로 일단 갖다 대서 그러면 영 점이 잘 안 잡혀요. 이쪽으로 해도 안 잡히더라고요. 영 점이 잘 안 잡혀요. 야, 이 네 부분이 잘 닿아야 되는데, 아, 그러기에 그래서 이제 팔칠공 이것을 이제 추출 모드로 쓰시려고 한다면, 아, 그건 좀 비추다. 아카이아 저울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내가 핸드 드립 쪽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내가 에스프레소를 할 것인가를 좀 정하셔서 핸드 드립은 아카이아 펄 쪽, 에스프레소는 루나나 피크시스라고 하는 제품인데, 여하튼 다음번에 펄 사용법에 대해서는 또 따로 여러분에게 영상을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요, 원두 보관함이에요.
음, 감성도네요. ZARA HOME 좋아합니다.
네, ZARA HOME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원두 전용통은 아닌데 보이는 것 중에 이백 그램 정도의 원두가 들어가는, 정확하게 이백 그램이 들어가요.
이거 딱
이백 그램에 딱 맞는 원두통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이게 보이니까 예쁜 것 같아.
네, 그래서 브레빌하고도 좀 잘 어울리고, 네, 이렇게 바킹이 있고 ZARA HOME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고 밀폐도 잘 돼요.
중요시. 어울려.
가격은 이만 천 원이고 이제 신상, 또 신상 옆에 머그컵인데요. ZARA HOME이 잘 고르면 가격이 괜찮은 게 있더라고요.
이게 약간 요런 감상이에요, 여러분.
네.
가디건 입고 이렇게 코코아 마시는 감성.
음, 좋죠. 얼마지? 사천 원. 커피는 또 뭐 뭐니 뭐니 해도 흰 잔에 먹는 게 제일 또 맛.
네, 그냥 아침에 그냥 대충 뭔가 이렇게 요런 감, 감성으로.
네, 그쵸. 어, 예. 네, 근데 허니는 이걸로 자꾸 오뎅 국물을 먹.
<laughs>
<laughs> 요즘에 오뎅 국물에 너무 빠져가지고.
너무 맛있어.
예.
어덴 국물이지, 역시.
예. 오늘 새 제품. 뭐 오늘 요 정도 한번 해볼까요?
다음에는 아카이아 펄 자세히 설명 들어갑니까?
설명하는 영상도 좀 자세하게 한번 여러분에게 공유해 볼까 합니다. 하여튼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벌써 한 달이 훌쩍 지나갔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.
안녕. <laughs> 저녁 먹으면서 하나 찍고 있어. 사와디캅? <laughs>
꿀봉갑, 꿀봉갑,
꿀봉캅. 꿀봉캅캅.
꿀봉갑.
잘 먹었습니다.
다 뿌려.
약간 구독.